BMW가 3 시리즈 모델 라인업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얹은 330e를 추가했습니다. 신차의 핵심은 엑스트라 부스트라는 기능인데요. 최대 10초간 powertrain 성능을 극한으로 끌어올려 운전 재미를 배가시켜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사용법은 간단합니다. 스포츠 모드를 선택하고 가속 페달을 순간적으로 깊게 밟아주면 활성화됩니다. 출력을 최대 40마력 끌어올리는가 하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을 5.9초 만에 끝내버립니다. 안 그래도 화끈한 스포츠 세단을 더욱더 강렬하게 만들어주는 궁극의 기능인 거죠. 한마디로 330e의 궁극기입니다. 단 배터리 용량이 다 되면 쓸 수 없다는 것은 치명적인 단점입니다. 330e powertrain은 184마력의 직렬 4기통 2.0L 가솔린 엔진을 중심으로 113마력 전기모터와 8단 자동이 맞물려 있습니다. 시스템 최고 출력은 252마력이고요. 앞서 언급한 엑스트라 부스트를 사용하면 잠깐이지만 그 출력은 292마력으로 상승합니다. 이전 대비 5kWh가량 늘어난 배터리 용량은 50% 향상된 최대 66km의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를 제공하고 또 오직 전력으로 시속 110km까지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배터리는 뒷좌석 아래에 장착되어 있고 따라서 내연기관 모델과 크게 차이가 없는 적재 용량을 자랑합니다. 기본 용량은 375리터고요. 40대 20대 40 비율로 접히는 2열 시트를 활용하면 부피가 큰 짐도 거뜬히 싣고 나를 수 있습니다. 다만 배터리 무게가 200kg 정도 하기 때문에 BMW가 자랑하는 50대 50의 그런 앞뒤 무게 배분은 살짝 좀 못 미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 세계적은 물론 국내에서도 친환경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, 아울러 내연기관으로 인해 큰 피해를 입은 브랜드인 만큼 우리나라에서도 이 친환경 스포츠 세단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. 맑고 깨끗한 이미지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이죠. 따라서 국내 출시는 빠르면 내년 중 이루어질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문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